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네. 기꺼이 합조. 네. 좋아요, 좋아. 준비 완료. 일하자 일. 네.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좋아요, 좋아. 준비 완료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네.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합조. 준비 완료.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싸늘한데 이거.
금이 더 필요합니다.
깨워가지고 지랄한 거야 이거 완전?
무슨 일이죠?
어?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가주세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미래는 내 눈은 뜨여 있네.
네.
됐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 완료.
조심하게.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씨, 사용하면 안 되겠다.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네. 작업 완료. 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뭘 원하십니까?
진격하라.
기꺼이 합조.
그렇게 하지. 그렇군.
지금 대낙 하나 빼먹고 딱 오면 타이밍 맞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몰라, 최대한 빨리 잡아보자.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에라 모르겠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큰 거만 뺏기면 돼.
그렇게 하지.
뭘 원하십니까?
조심하게.
오케이, 됐어.
작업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어우야 씨, 칸 이득이었다.
보는 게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조심하게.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잡아라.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해글 두 개, 쌤통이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좋아요, 좋아.
조심하게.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 바로 잡자. 이거 되나 멀다.
확실하겠지.
뭘 원하십니까?
공격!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네.
내 눈은 뜨여있네.
록타. 뭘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목숨을 어디에?
조심하게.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그렇군.
네.
그렇게 하지.
burrow를 안 줬어. 하지만 난 두 burrow, 어, 하지만 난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내 눈은 뜨여있네.
two burrow hall up이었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렇군.
대장님.
확실하겠지.
어? 뭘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적.
조심하게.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원하십니까?
그렇게 하지.
수호부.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기꺼이 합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부.
어?
수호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뭐야, 어디 갔어?
뭘 원하십니까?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제가 뭐 불만 없는 거죠?
조언이 필요한가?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조심하게.
근데 얘 mana가 이렇게 없지? 퍼지 엄청 당했나 본데 여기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원하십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얘 mana가 이렇게 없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laughs> 마, mana를 퍼지를 있는 대로 막 썼나 본데요?
진격하라.
지나가다가 해골 퍼지 막 했나 보다 얘. 아이템 뭐 버리죠 근데?
내 눈은 뜨여있네.
자, 아이템 버려보자. 이거 두 개 버리자.
그렇군.
뭘 원하십니까?
확실하겠지.
네. 죽일 시간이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그렇게 하지.
완료. 누굴
조언이 필요한가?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냥 어 여기 또 찾았다.
내 눈은 뜨여있네.
원하십니까?
만약 안 왔으면 저 그냥 비스트콜 찍고서 사냥했을 것 같아요.
뭘 원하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조언이 필요한가?
삼 렙은 찍었을 줄 알았는데 이 친구.
그렇군.
찍었네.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자, 이대로
작업 완료.
확실하겠지.
칩튼이랑 같이 사냥하는 꼬마 친구들.
무슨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공격!
어?
조심하게.
뭘 원하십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진격하라.
내 눈은 뜨여 있네.
다른 분들도 혹시 끊기시나요?
조언이 필요한가?
아니면 똘님만 끊기시나? 아, 방송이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군.
준비가
인터넷이 이상해진 것 같아.
끝났네.
인터넷 한번 연락해봐야 될 것 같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작업 완료.
아, 끊겨요? 이거 연락해봐야겠다 진짜.
무슨 게 곧 믿는 걸세.
이거 왜 갑자기 최근에 이러는지 모르겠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왜 깨져요? 이게 안 그랬거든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제가 바뀐 게 없어요, 옛날이랑. 근데 언제부턴가 갑자기 이게 이래.
훌륭한 계획이군. 기다리네.
중계할 때도 그렇고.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조심하게. 명을 내리게.
내일 한번 인터넷 회사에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근데 뭐라고, 뭐, 연락해서 뭐라고 하지?
그렇게 하지.
인터넷 속도 느려졌다고 하나?
그렇군. 무슨 일인가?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은
뭔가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갬방한다고 말하기 부끄러운데? <laughs> 부끄러운데 뭔가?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연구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아, 개싫어. <laughs> 아, 개싫어.
족장이여. 조언이 필요한가?
아, 너무 싫어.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준비가 끝났네. 그렇게 하지. 명령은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내 눈은 뜨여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 완료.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공격.
무슨 일인가?
뭘 도와드릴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다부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끝났네. 명령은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준비가 그렇군.
끝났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 있네. 훌륭한 계획이네.
공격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무슨 일인가?
빼먹다가 왠지 괜찮을지 모르겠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연구소 가니?
무슨 일인가?
연구소 가면 다행이고.
좋네.
달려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오케이.
지나갈 수 없다.
그나마 다행이다.
조언이 필요한가?
경험치 안돼.
확실하겠지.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조심하게.
아군이
아, 풀론
명령이
공격받고
나왔어?
필요한가?
있습니다.
명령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뜨여 명을 내리게. 그렇게 하지.
아, 도망가자. 야, 속옷 도망.
울진의 그렇군.
어서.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준비가 우리를 기다리네. 끝났네. 무슨 일인가?
뭡니까? 네, 족장님.
기다리네. 명령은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이죠? 거기에 못 있고 말고요.
조언이 필요한가?
네. 기꺼이 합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뭘 할까요? 더 건설해야
어, 잠깐만.
내 눈은
하십니까?
아, 씨. 아, 잘못 싸웠다, 완전.
뜨여 있네. 무슨 일인가?
아!
운명이 우리를
아, 귀땜. 아!
뭘 원하십니까?
기다리네. 군대를 위하여 믿는 걸세.
만화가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준비가 끝났네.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조심하게. 준비가 끝났네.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명령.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어, 나이스 크리티컬.
공격.
안녕하십니까.
완료.
반갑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가 끝났네. 훌륭한 계획이네.
울진의
명령입니까? 좋네.
네, 족장님.
알겠네. 어디로 갈까요?
엘리트 트롤만 살아남았네?
선조를 위하여.
일반 트롤은 다 죽고 엘리트 트롤을 안 죽였다고?
무슨
말씀만 하십시오.
아, ladder 두 개 잘리고 시작했는데 아, 다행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운명이 준비가
울진의 복수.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은 돌격 준비 완료.
명을 내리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네. 뜨여있네.
네, 족장님.
언데드가 당연히 나는 한시 남은 몹을 먹으려고 할 줄 알았어요.
내리게.
그래서 다리 넘어가도 되겠다 싶었는데 이게 웬걸?
말씀만 하십시오.
먹을 생각이 없었네, 이 친구.
무슨 우리를 기다리네. 명령은 확실하게 준비가 끝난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뭐 바이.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을 내리게. 내 눈은 뜨여있네. 준비가 필요한가?
작업 완료.
명을 내리게.
네, 족장님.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준비가 끝났네. 내 눈은 알겠네.
다시 아골라 씨.
말씀만 하십시오.
오케이. 어디 농락을 하려고 이게.
무슨 일인가?
말씀만 하십시오.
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무적을 위하여 게 곧 믿는 걸세.
가자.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명을 내리게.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준비가 끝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족장님.
무슨 일?
말씀만 하십시오.
어, 좆됐다.
훌륭한 계획이네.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어, 다행이다. 아, 친구가 디스커넥트를 못해가지고 다행이다.
준비가 끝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울진의 복수.
돌격 준비 완료.
명을 내리게. 우릴 기다리겠네. 족장이야. 조언이 필요한가?
가자.
준비가 끝났네.
다음과 더 필요합니다.
명을 내리겠세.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